안녕하세요. 이성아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저희 딸아이가 보던 책 같아요. 이것저것 보다가 이게 손에 잡혔는데 고갱 고흐라고 이거를 읽으려니까 글씨가 얼마나 작은지 더듬거리더라도 그냥 여러분은 화면 그림 보시면서 아 그렇구나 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읽어볼게요. 빈센트 빌럼 반 고흐는 1853년 3월 30일 네덜란드의 브라반트 지방에 있는 작은 마을 준베르트에서 태어났다. 고흐가 태어난 날과 똑같은 날에 1년 전에 고흐의 형이 출생했었다. 빈센트의 이름을 받은 것은 이 형이 처음이었다. 그러나 그는 몇 주일 만에 사망했기 때문에 고흐가 받아들이게 됐고 그 뒤에 남동생들과 여동생 셋이 태어났다. 여동생의 말에 의하면 그는 항상 고개를 숙이고 있는 나쁜 자세 때문에 등이 굽었고 짧은 머리털이 좀 이색적인 얼굴 위에 덮어쓴 밀짚 모자로부터 삐어져 나와 있던 소년이었는데 가족들은 이 소년을 세상 물정을 알게 하려고 구필 상회의 점원으로 있게 했다. 청춘을 맛보는 일도 없이 실사회로 들어선 고흐도 어느 사이인가 그 청춘의 정열을 하숙집 딸인 우르슈라 로이어에게 쏟게 됐다. 그러나 그의 구호는 비웃음만 사고 냉정하게 거절당했다. 이 실망은 좌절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큰 영향을 그에게 준 것 같다. 구필 상회를 그만둔 고흐는 네덜란드로 귀국한 후 한때 잉글리칸파 학교의 어학교사가 되었다. 톨스토이풍의 인도주의, 비참한 현실에 대한 청년다운 민감성은 얼마 후 전도사로서의 길로 나서게 한다. 나는 아버지처럼 되고 싶다라고 쓰고 암스테르담에 있는 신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공부를 시작한다. 그런데 1년 이상이나 공부를 한 끝에 결국 신학교 입학을 단념했다. 그가 의도하는 참된 종교와 신학과의 사이에 넘을 수 없는 거리를 느꼈기 때문이기도 했다. 고흐의 화가로서의 경력은 짧다. 그가 화가로서 그린 것은 27세부터 37세까지의 불과 10년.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의 본령이 발휘된 것은 아를루 세라미, 오베르에서의 불과 3년간에 지나지 않는다. 그러나 이 3년 동안에 그는 거장만이 도달할 수 있는 안정, 심경의 통일성에 도달했으며 그리고 급속도로 불타버렸다.
요즘은 텔레비 프로그램에서도 옛날 이런 거 명화를 소개하면서 그림하고 좋은 해설을 직접 나와서 하시잖아요. 그러나 우리는 그 시간을 지나면서 감동받고 아우, 가슴 아파하고 이러고 지냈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는 책과 이 동영상은 껐다가 다시 보실 수 있잖아요. 그 아름다운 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를로, 아를로, 생레미.
우리 할머니 비웃어.
돋보기로 보면 어때? 돋보기로 보면.
이렇게 하고 읽으라고? 이건 아니다, 야.